레위기 4장 1절에서 12절 그리고 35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자, 35절 같이 읽습니다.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 양의 기름을 떼낸 것 같이 떼내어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넷째 날 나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구약의 5대 제사 중 네 번째로 속죄제를 살펴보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의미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속죄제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죄를 대신한 제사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요, 원문을 그대로 그냥 번역을 한다고 하면 문자적으로는 그냥 죄입니다. 죄. 그러니까 속죄제라고 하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그냥 죄예요. 죄. 놀랍죠? 같은 단어를 그냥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사의 한 양식으로 쓰이니까 죄를 대신한 그런 제사다 하여 속죄제다라고 이름을 우리가 붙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속죄제는 언제 드리겠어요?
그렇죠? 너무 당연하죠. 오늘 말씀 2절 보세요. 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면. 그러니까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을 때 이 속죄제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를 대신해서 그 짐승을 죄로 삼고 그 짐승의 피를 대신 흘리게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해서 죄를 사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속죄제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를 범하였다라고 하는데, 여호와의 계명 대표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떠올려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십계명이죠. 이번에 세례 교육을 5주간 하였는데 세례 교육 때 이 십계명을 다 암송하도록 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암송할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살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외워봅시다. 자, 1계명. 아, 그렇죠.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2계명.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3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오 주여! <laughs> 오 주여! <laughs> 자, 우리가 물론 다 외운다고 해서 이 계명대로 사는 건 아닙니다만은, 여러분, 외우지도 못한다는 것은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어쩌면 우리 삶 속에서 염두에 두지조차 않은 거 아닐까요? 새벽부터 벌써 한 소리 듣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계속 가봅니다. 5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6계명, 살인하지 말라. 7계명, 간음하지 말라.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10계명, 탐내지 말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계명이 정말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마땅히 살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인 줄 알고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고 우리 행동 가운데서 그렇게 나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십계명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것이 단순히 우리의 외적인 행동을 그렇게 규정하는 것만 아니라고 하는 걸 우리가 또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내적인 마음, 우리의 동기까지 다 포함하는 그런 계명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교훈하셨어요? 6계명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계명을 이렇게 더 깊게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 보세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니까 그냥 내가 단순히 사람 안 죽였다고 해서 6계명 지켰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지금 동기에 무엇이 들어가 앉아 있는가를 지금 들여다보라는 거예요.
단순히 이것이 표면적인 행동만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십계명을 우리 주님께서 정확하게 교훈하고 계시죠. 이게 마음으로부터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계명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도 마찬가지죠. 자, 마태복음 5장 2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찬가지예요. 지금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으로부터의 문제다. 자, 그렇게 볼 때에 그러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동기까지 다 들여다볼 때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몰라요. 여호와의 계명을 얼마나 우리가 잘 지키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더라. 그죠? 날마다 행동으로 죄짓고 입술로 죄짓고 또 마음과 동기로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속죄제란 뭐냐? 이렇게 죄를 지을 때에 하나님의 계명을 불순종하여 어기게 됐을 때 내가 피를 흘려야 되는데, 내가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짐승을 나 대신 잡아서 그 피를 대신 흘리게 하는 것이에요. 그 피로 내 죄를 씻고 그것으로 내 죄를 덮는 겁니다. 물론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눈에 드러난 죄에 대해서만 속죄제를 드렸겠습니다만, 그럴지라도 우리가 만약에 그 현장 가운데 있다고 하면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구약의 한 복판에서 살아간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그것만으로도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얼마나 많은 제물의 피를 우리가 흘리고 있었을까? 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얼마나 많은 죄를 졌고 또 얼마나 많은 짐승을 잡았을까? 아마 낭자하게 나의 인생 가운데는 낭자하게 선혈이, 이 짐승의 피가 흘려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아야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항상 하나님께 죄를 저지르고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속죄제를 드려라 라고 허락을 하셨고, 그리고 이 속죄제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하여 주셨어요. 이것이 가리키고 있는 바가 뭐라고요? 우리가 제일 첫 번째 시간에 무엇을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이것이 가리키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속죄제에서 흥미로운 게 뭐냐면 이 속죄제는요, 죄를 저지르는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제물이 좀 달라요. 제물이 좀 달라요. 자, 3절에 보면 제사장이 죄를 저질렀을 때는 어떤 짐승을 잡냐면 수송아지 잡습니다. 자, 말씀 보세요. 13절 보면 온 회중의 죄를 위해서는 역시 똑같은 수송아지를 잡아요. 자, 근데 22절에 족장의 죄를 범했을 때 숫염소 잡고, 그리고 27절에 평민이 죄를 지면 암염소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제물의 어떤 중요성이라고 하는 게 반비례를 지금 하고 있죠.
중요한 위치, 비중이 있는 사람의 제물은 상대적으로 좀 크고 값어치가 나가고, 그리고 비중이 좀 덜한 사람의 이 죄에 대해서는 값어치가 지금 낮은 이 짐승을 가지고 속죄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똑같은 죄예요. 똑같은 죄인데 근데 영향력이 더 큰 사람의 죄는 뭐라는 거예요? 더 크다는 거예요. 똑같은 죄니까 너의 죄나 나의 죄나 똑같은 죄가 아니라 내가 좀 더 영향력을 가진 위치에 있다면 내 죄가 더 큰 거예요. 이번에 또 세례 공부할 때 우리가 또 배웠죠. 모든 죄가 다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죄고 또 심판받을 죄인데, 근데 더 큰 죄가 있고 그렇지 않은 죄가 있다 그랬어요. 이거 세례 시험 때도 나왔죠. 그죠? 여러분, 작은 죄라고 해서 더 괜찮다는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 마땅한 것은 동일해요. 그런데 더 큰 죄가 있고 더 무거운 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입니다. 작은 죄도 심판을 받아 마땅한데, 근데 하물며 더 큰 죄는 얼마나 더 심판을 받아 마땅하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당신이 지은 죄가 그렇다는 겁니다. 라고 제 스스로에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요? 저는 더 비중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사회적으로나 또 교회적으로나 더 영향을 더 크게 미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가 더 귀담아 들어야 되는 그런 대목입니다. 저 사람도 거짓말하니까 나도 거짓말해도 괜찮겠지? 아니요. 더 큰 죄예요. 더 큰 죄. 우리가 짓는 죄는 더 큰 죄다. 자, 그런데 그렇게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우리가 다 하나님의 계명을 깨뜨리고 모두 다 하나님께 죄를 범한 죄인들인데, 그래서 우리가 모두 다 의로우신 하나님께 심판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신 거예요. 즉 예수님이 우리의 속죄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구약의 속죄제사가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바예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해서 뭐로 삼았다고요? 죄로 삼았다. 우리를 대신해서 죄로 삼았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 죄가 되어 주셨어요. 오늘 표현으로는 우리를 대신한 속죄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말이에요. 아까 속죄제물이 문자적으로는 그대로 죄라고 그랬잖아요. 우리의 죄가 되어 주셨다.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인데, 하나님의 아들인데, 근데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주셔서 나의 죄가 되어 주신 거예요. 내 죄를 대신하시는 거죠.
기가 막힌 은혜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생명의 삶 이제 QT 필사도 하기로 했잖아요. 하고 계시죠? 네, 오늘 여러 저한테 이야기를 좀 듣습니다. 자, 어제 본문이 뭐였냐면 로마 총독 빌라도가 필사적으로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고 지금 하는 그 장면이었어요. 헤롯도 죄를 찾지 못했고 나도 죄를 찾지 못했다. 아니, 그럴 수밖에 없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잘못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빌라도가 세 번이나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빌라도의 어떤 이야기와는 전혀 상관없이 오히려 빌라도의 판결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죄가 없는 분이 죄가 됐다는 거예요. 죄가 없는 분이 죄를 대신하게 되었다. 누구의 죄예요? 우리의 죄, 나의 죄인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피를 흘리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구의 피가 흘려지겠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깨뜨리고 산 우리의 피가 흘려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죄를 결코 그냥 넘어가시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대충 봐주시겠지, 넘어가시겠지 하는 것은 완전 오산입니다. 우리가 그런 식으로 지금까지 우리 죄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 왔어요. 그러니까 죄를 짓기에 너무나 대범한 것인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시지 않아요. 우리가 똑바로 알아야 돼요. 죄는 피를 요구합니다. 반드시 피를 요구해요. 죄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죄는 무서운 겁니다. 무서워요. 그런데 정말 감사한 것이, 그렇게 우리의 피가 흘려져야 되는데 그 순간에 우리를 대신해서 죄가 되어주신 예수님이 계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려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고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는 거저 피 흘린 자로 인정함을 받아 하나님의 진노를 면하고 용서함을 받은 겁니다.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구약 속죄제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뭐냐면요, 대속죄일에 드리는 속죄제사였습니다. 대속죄일이 뭔지 아시죠? 1년 1차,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속죄제를 드리고요. 그리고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까지 들어가서 이 언약궤 뚜껑인 속죄제 위와 속죄제 앞에 그 피를 뿌립니다. 주일날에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스라엘 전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다 덮는 겁니다. 다 덮어요. 그렇게 해서 전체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용서함을 받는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뚜껑의 이름이 속죄소예요. 죄를 용서하는 곳이다.
그런데 신약 성경을 보면 이것이 가리키고 있는 바는 명백하게 예수님의 속죄 제물 되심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히브리서 9장 9절 이하를 좀 볼게요. 자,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자, 보세요. 구약의 성소 제사들이 비유다 그러죠. 그림자다 그렇습니다. 그럼 뭐가 실체냐라고 할 때에 11절 이하 봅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12절 같이요. 자, 여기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뭐냐면 바로 대속죄일에 드린 그 속죄제사예요. 그 속죄제사의 피예요. 그런데 이건 비유라고 하는 겁니다. 뭐가 실체냐라고 할 때에 예수님이 실체다. 예수님의 흘리신 피가 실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흘리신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뭐요? 아까 영원한 속죄함을 받았다. 영원한 속죄함입니다. 영원한 속죄함이에요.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히 가리워졌어요. 일시적으로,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영원히 단번에 완전하게 가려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의 죄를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가린 죄가 되신 예수님의 피를 봐요. 예수님이 우리의 속죄소가 되어주셨어요. 로마서 3장 25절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자, 여기 보세요. 화목제물이라고 했는데 번역이 조금 아쉽습니다. 정확하게는 속죄소예요. 속죄소. 히브리서 9장 5절에 속죄소라고 하는 단어와 정확하게 같은 단어예요. 또는 속죄제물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대속죄일의 속죄제물에 그 피로 속죄소 위에 뿌리는 것하고 같은 맥락인 거죠. 예수님이 속죄소가 되어주셨다. 예수님이 속죄제물이 되어주셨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원히 죄 용서함을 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와 하나 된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어요. 정죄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무한하신 보배로운 피가 하나님 아들의 보배로운 피가 영원히 우리를 덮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영원히 덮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덮고 있는데, 대신 흘려졌는데 어떤 것이 부족함이 있을 수 있겠어요? 영원한 속죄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주와 구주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하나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예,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뭐 죄를 안 지었다거나 앞으로 안 지을 것이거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쩌면 오늘도 날마다 죄를 짓고 있는 연약한 자들이요 죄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와 하나가 되어주신 예수님이 영원한 속죄제물이 되시고 우리의 속죄소가 되어주시니 그 주님과 하나 된 우리는 그 주님의 보혈로 덮여진 거예요. 덮여졌어요. 주님의 피가 우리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덮고 있어요. 무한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우리를 덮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죄가 되심으로 우리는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덧입힘 받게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은혜인지. 여러분, 그래서 어저께 우리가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대속의 의미를 나눴는데, 그 화목제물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 된 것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죄제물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백성이 된 거예요. 이 주님의 이 속죄제물 되심이 십자가 대속의 핵심이에요. 핵심. 주님의 장막 아래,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우리를 영원히 덮어주신 게 이게 핵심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속죄제물 되신 주님의 피가 영원히 우리를 덮고 있습니다. 완전히 우리를 덮고 있습니다. 주님의 피가 부족하다든지 모자라다든지 그럴 리는 없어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라고 담대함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서 담대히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세요. 하나님을 즐거이 예배하세요. 하나님을 기뻐하세요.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광의 그 기업을 대망하세요. 우리가 대단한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피가 우리를 덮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그날이 올 때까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그날을 기다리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원한 속죄함을 받은 사람으로서 오늘 살아가는 마땅한 모습인 줄 알아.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